우리가 사도행전 2장 말씀을 쭉 보면서 교회의 모습, 교회는 어떤 곳인가, 또 어떤 모습이 나타나야 하는가, 성도들은 또 어떤 상태인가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2장 말씀은 교회 안에서의 모습들을 우리가 살펴봤다면 이제 그 복음을 들고 세상에 나갔을 때 나타나는 일들에 대해서 우리가 함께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그림의 떡이라는 속담이 있습니다. 아시죠, 여러분? 그림의 떡. 자, 그림의 떡이 뭐냐면 무엇인가 이렇게 실체가 손에 닿을 정도로 가까이 있지만 손에 넣을 수는 없는 것을 빗대어서 그림의 떡 이렇게 얘기합니다. 근데 진열대에 맛있는 떡이 진열되어 있는데 언제든지 사 먹을 수 있는 사람에게는 그림의 떡이 아니죠. 그런데 건강이 좋지 않아서 먹고 싶지만 먹을 수 없다든가 아니면 너무 배가 고픈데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어서 도무지 사 먹을 수 없는 경우에 그 진열대에 있는 떡은 그림의 떡이죠. 내 것이 될 수 없어요. 내 손으로 줄 수 없는 것이 그림의 떡입니다. 그런데 지금은 돈이 없지만 집에 가면 돈이 있고 이러면 또 그 비참함이 덜한데 집에도 돈이 없고 통장에도 돈이 없고 죽으나 사나 저 떡은 사 먹을 수 없다 그러면 그 사람이 얼마나 비참하겠어요. 어느 지역인지는 모르겠는데 엄마 딸이 생활고를 비관하다가 물도 끊기고 전기도 끊긴 곳에서 둘 다 자살을 한 것 같은데 2달 만에 발견됐다 이런 기사가 나왔습니다. 참 풍요로운 세상 속에서도 그런 극심한 궁핍을 겪는, 빈곤을 겪는 사람들이 또 주위에 있다는 것이 가슴 아픈 일이죠. 정말 그렇게 절대적인 빈곤을 호소하는 사람들은 세상의 모든 것이 그림의 떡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성경에는 정말 그런 상황, 그런 비참함을 겪는 불쌍한 사람들이 아주 많이 나온다는 거죠. 노아의 방주를 여러분들이 아시겠지만 노아의 방주는 한두 달 만에 뚝딱 지어진 것이 아닙니다. 요즘에 빌라는 3개월 만에도 뚝딱 지어지던데 그 당시에는 방주를 완성하는 시간이 오래 걸렸는데 늘 보아왔던 방주, 늘 문이 열려있던 방주가 드디어 이제 노아의 가족들이 다 들어가고 하나님 방주의 문을 닫으신 후에 정말 하늘의 창이 열리고 비가 쏟아져 내릴 때 그때 방주 밖에 있던 모든 사람들에게 방주는 그림의 떡이었죠. 쫓아가서 문을 두드려도 열리지 않는 극심한 고통과 혼란과 두려움 속에서 들어갈 곳을 찾았어도 들어갈 곳을 찾을 수 없는 그림의 떡인 그 노아의 방주.
그들이 얼마나 불쌍한 사람들입니까? 그렇게 얘기해도 듣지 않았어요. 홍수가 올 거라고 하나님 말씀하셨다고 얘기해도 그들은 정말 천하태평이었죠. 세상이 멸망한다고 해도 하나님의 심판이 있다고 해도 눈 하나 깜짝 않던 그들이 하늘에서 정말 비가 쏟아진 이후에야 비를 맞으며 두려움에 떨었지만 그때는 더 이상의 기회는 없었던 겁니다. 사실 지금도 노아의 방주 때와 다르지 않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합니다. 예수님을 믿어야 구원을 받습니다. 아무리 외쳐도 세상 사람들은 천하태평이고 그것은 안중에도 없고 아무리 얘기해도 그런 얘기들을 귀찮아하는 그런 세상이죠. 정말 우리 주님이 다시 오실 때 얼마나 두려워할지 그들이 그걸 생각하면 참 안타까울 수밖에 없습니다. 또 오늘 본문에도 이렇게 불쌍한 한 사람이 있습니다. 1절 말씀 보시면 제9시 기도 시간에 베드로와 요한이 성전에 올라갈새, 제9시란 오늘날 시간으로 오후 3시입니다. 경건한 유대인들은 아침 9시, 낮 12시, 오후 3시 이렇게 하루에 3번씩 예루살렘 성전에 올라가서 기도를 했습니다. 성전에 올라갈 수 없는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 예루살렘 성전을 향하여 그 시간에 기도를 하는 경건한 유대인들의 모습이었는데 오후 3시라면 해가 지기 전 그날의 마지막 기도 시간이었습니다. 베드로와 요한이 물론 기도도 했겠지만은 그 성전에 올라간 이유는 사람들에게 전도하기 위한 목적이 가장 컸던 것이죠. 복음을 전하기 위해 성전에 올라갔는데 그때 나면서부터 걷지 못했던 한 사람을 사람들이 메고 왔어요. 이는 성전에 들어가는 사람들에게 구걸하기 위해서 날마다 미문이라는 성전문에 두는 자라 성경이 이렇게 기록하고 있죠. 베드로와 요한은 예루살렘에는 문이 많이 있었어요. 성전에. 예루살렘 성전에 7개의 문이 있었는데 그 중에 나카노르 게이트, 즉 미문이라는 곳으로 이제 지금 들어간 거예요. 그 문이 미문이라고 불리는 까닭은 미문은 아름다울 미 해서 아름다운 문이란 뜻이에요. 미문. 우리 총회장님 교회 이름이 미문교회입니다. 그 미문이라 불린 까닭은 성전의 문들 중에 그 문이 가장 아름다웠기 때문이에요. 높이가 23m나 되고 은과 금으로 그 황동을 입혀서 만든 문이라고 합니다. 이중문이었고 웅장하고 장엄하기 그지없었던, 그래서 그 역사가 요세푸스도 그 아름다움을 극찬했던 그런 문이 바로 이 미문입니다. 근데 그렇게 아름다운 그 미문 앞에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일어나보지 못한 걸인이 구걸을 하고 있는 모습은 너무 대비되는 모습 아니겠어요?
그 미문은 사람들의 왕래가 가장 많은 문이었어요. 그래서 이 걸인이 거기에서 이제 구걸을 하게 된 것이죠. 거기가 이방인의 뜰을 지나서 여인의 뜰로 들어가는 문이기 때문에 이방인들도 출입이 많고 많은 사람들이 통행하는 그런 문이었던 거죠. 말하자면 장사가 잘 되는 그 몫을 자리를 차지하고 지금 구걸을 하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을 보시면 그 사람의 나이가 40여 세, 한 40세 정도 되었다 이렇게 나오는데 매일 그곳에 나와서 있을 수 있었던 이유가 뭐냐면 그 걷지 못하는 사람을 메어다가 그 자리에 놔주는 사람들이 있었다는 거예요. 그 사람을 통해서 앵벌이를 하려는 사람들인지 아니면 가족들인지 뭐 그건 나와 있지 않지만 매일 그 사람을 거기에다가 데려다 주었다는 것이죠. 그 사람을 거기에 메어온 사람들이 그를 데리고 함께 성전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배하게 한 것이 아니라 그를 단지 그 문 앞에 두고 구걸하는 일을 하게 했다는 거예요. 유대인들에게 있어서 성전은 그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생명 같은 겁니다. 그래서 오죽하면 그 예루살렘, 이 유대에 살지 않는 많은 그 디아스포라들이 평생의 소원이 예루살렘 성전에 가는 것이고, 형편이 어려운 자들은, 형편이 되는 사람은 그래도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을 찾아서 그 성전에서 예배를 하는 그런 곳이 예루살렘 성전이거든요. 그런데 그 성전을 바로 앞에 두고 그 중에 가장 아름다운 문 앞에서 구걸을 하고 있으면서도 그 미문을 통과해서 들어가서 하나님을 경배하지는 못했던 이 사람이 얼마나 비참한 사람이냐 하는 거예요. 눈앞에 보고 있어도 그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에 들어가는 것은 그림의 떡이었던 사람이죠. 그런데 그렇게 불행한 앉은뱅이의 인생에 아주 대반전이 일어납니다. 어떤 일이 일어나냐면 오늘 본문 8절 말씀 보시면 뛰어 서서 걸으며 그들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가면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하나님을 찬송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정말 놀라운 일 아닙니까, 여러분? 나면서부터 한 번도 걸어보지 못한 사람, 아니 일어서지도 못했던 이 사람이 하루아침에 한순간에 일어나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성전에 들어가는 이런 일이 일어난 거예요. 백주대낮에 무려 40여 년을 한 번도 일어서 본 적이 없던 사람이었죠. 그런데 미문 앞에서 구걸하던 그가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에 들어가는 그 순간에 정말 미문이 그 사람의 인생의 미문이 되고 성전이 성전이 되는 그런 놀라운 역사가 있었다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대반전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 어떻게 이런 일이 가능할 수 있었을까? 6절 말씀 보실까요? 6절 말씀 보시면 베드로가 이르되 은과 금은 내게 없거니와 내게 있는 것 이것을 네게 주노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라 하고 오른손을 잡아 일으키니 발과 발목이 곧 힘을 얻었다. 이렇게 기록되고 있어요. 미문과 성전이 그림의 떡이었을 뿐이니 한 사람에게 자기 발로 그 미문을 통과해서 성전에 들어갈 수 있었던 것은 베드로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를 치유해 주었기 때문인데, 그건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베드로를 통해서 베드로를 도구 삼아 당신의 생명과 능력으로 그 사람을 잡아 일으켰기 때문에 그 사람이 나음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과 능력으로 일으킴을 받아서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그 미문으로 들어갔다는 것은 그리스도 안에서 그의 인생이 아름다운 미문이 이제 새롭게 열린 거예요. 새로운 인생이 열린 겁니다. 그의 인생이 거룩한 성전으로 이제 회복이 된 거예요. 이 성전 미문 앞에서 벌어진 이 놀라운 사건 속에서 도대체 어떻게 이 기적이 시작되었을까? 언제 이 기적은 시작되었을까 하는 겁니다. 자, 미문 앞에 있던 이 앉은뱅이 거리는 베드로와 요한이 이제 성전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고 습관적으로 구걸을 했어요. 도와주십시오. 한 푼만 주십시오. 요청했어요. 이 앉은뱅이 거리는 요한과 베드로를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이 사람은 누구든지 자기 앞을 지나가는 사람만 있으면 습관적으로 도와주십시오 하는 거죠. 여러분, 지금은 길거리에서 동냥을 구하는 사람이 많지 않지만 옛날에 보면 그릇 하나 놓고 이렇게 구부리고 있다가 또 옛날에 동네마다 또 거지들도 순회를 해가지고 어떤 거지가 와서 한두 달 있다가 떠나고 그 다음에 또 새로운 거지가 오고 막 이랬거든요. 그럼 돗자리 하나 피고 앉아가지고 그릇 하나 놓고 그 사람들은 또 고개도 숙이고 있어. 지나가면 한 푼 주십시오. 도와주십시오. 이게 이제 습관인 거예요. 도와주십시오. 한 푼 주십시오. 한 베드로와 요한이 지나가니까 그 습관적으로 도와주십시오. 한 푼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 이 사람들이 이렇게 지나갈 때 도와달라고 요청하면 어떤 사람은 관심을 갖고 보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주머니에 손을 넣어서 도와주기도 하고, 어떤 사람은 늘상 그 사람이 그 자리에 있으니까 아유 뭐 또 나와 있네 뭐 이러고 무시하고 지나갈 수도 있고, 뭐 여러 사람의 모습들이 있겠지만은 베드로와 요한은 구걸하는 앉은뱅이를 그냥 지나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를 보고 멈추어 섰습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손을 내밀어서 그의 손을 붙잡고 일으켜서 일어나게 했던 것이죠. 그들이 그 사람을 주목하지 않았다면, 베드로와 요한이 그 사람을 주목하고 보지 않았다면, 관심을 갖지 않았다면 이런 생명의 역사는 일어나지 않았을 거라는 거죠. 그래서 정말 그 생명의 역사는 멈춤으로부터 시작이 된다는 거예요.
사랑은 멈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어요. 보세요. 어린아이가 막 울 때 엄마는 어떻게 합니까? 하던 일을 멈추고 아이에게 뛰어가죠. 무슨 일이야? 왜 그러니? 왜 울어? 뭐 이렇게 물어봅니다. 자기가 하던 일을 멈추고 그 아이를 주목해서 보는 것이 사랑이죠. 사랑하지 않는다면 그렇게 할 수 없는 겁니다. 아이가 어떤 요청을 할 때 귀담아 듣는 것이 사실 사랑이죠. 근데 우리는 사랑도 끊임없이 사랑해야 돼요. 시간이 지나면 특히 많은 요청이, 요구가 있는 아이들의 요구는 묵살하기가 쉽죠. 엄마들도. 아유 귀찮아. 쟤는 항상 저렇게 뭐든지 그냥 저렇게 징징거리고 뭐 이럴 수 있지만 정말 그 사랑하는 마음은 또 우리가 항상 사랑으로 충만해야 돼요. 그래야지 멈추고 아이에게 이제 주목할 수가 있습니다. 사랑은 강요가 아닙니다. 사랑은 통제도 아닙니다. 사랑은 지적질도 아닙니다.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통제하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강요하고 사랑이라는 이름으로 지적하는 건 진짜 사랑이 아닌 거예요. 진짜 사랑이 어떤 건지 아세요? 하나님은 사랑이시다. 이렇게 우리가 알고 있죠. 하나님이 어떻게 우리를 사랑하셨습니까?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멈추고 그 보좌를 버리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다는 거예요. 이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여러분. 당신이 마땅히 누려야 할 모든 것들을 다 버리고 그냥 멈추신 거예요. 스톱! 이제 나는 이 세상에 내려가서 내가 할 일을 해야 되겠다. 주님이 이 세상에 내려오신 것이죠. 그래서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우리가 임마누엘이라고 부른단 말이에요. 임마누엘이라는 뜻이 뭐냐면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이런 뜻이죠. 그러니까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하나님 되심을 멈추고 이 땅에 우리와 똑같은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셨어요. 이게 사랑이라는 거예요.
아멘.
2000년 전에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 이 땅에 강림하신 하나님이셨습니다. 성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기를 멈추고 우리를 구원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서 제물이 되어주셨죠. 하나님의 그 멈춤, 하나님으로서의 모든 권리를 포기하고 하나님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심으로 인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다는 겁니다. 그림의 떡일 뿐이었던 하나님의 나라가 우리 속에 이루어지기 시작하고 우리는 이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은 자로 이 세상을 살아가게 된 것이죠. 얼마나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까? 인간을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자기 멈춤이 없었다면 우리는 성전 미문의 거인처럼 영원을 사모하는 마음을 주셔서 그 어떤 것으로도 만족할 수 없는 그런 갈급함을 가지고서도 그 영원과는 전혀 무관한 불쌍한 영적 거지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을 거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마찬가지로 하나님을 향한 인간의 믿음 역시 하나님에 대한 자기 멈춤에서부터 시작된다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는 것, 하나님 앞에서 자기 멈춤이죠. 말씀을 묵상한다는 건 뭡니까? 자기 생각을 멈추는 거죠. 자기 고집을 멈추는 거고 자기 시간을 멈춰 하나님 앞에 드리는 거잖아요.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는 것도 하나님 앞에서 인간이 자기 멈춤의 시간인 것이고, 기도하는 것도 자기 멈춤입니다. 그리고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도 자기 멈춤이죠. 여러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기 위해서 내 시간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 게 아니에요. 내 몸도 내 마음대로 사용하는 것이 아니라 내 몸을 하나님의 교회에 와서 이 자리에서 내 몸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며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는 것이죠. 내 세상의 모든 것들을 끊고 교회로 들어오는 것, 그것이 자기 멈춤이라는 거예요. 세상을 끊고 내 욕심을 끊고 내 생각을 끊어버리고 내 자신만을 위해 질주하던 인간이 자기 멈춤이 없이는 하나님 사랑도 불가능하고 사람 사랑도 불가능합니다. 여러분 보세요. 부부간에도 나만을 위해 달려가는 사람은 자기 배우자를 진심으로 사랑할 수 없습니다. 내 생각에 사로잡혀 있는 사람은 자기 옆에 있는 배우자를 진심으로 보지 못해요. 그리고 생각하죠. 나만 한 사람은 없다. 나처럼 하는 사람이 어딨어. 나만큼만 하라 그래. 그래서 내가 너무 잘하고 있기 때문에 내 아내는, 내 남편은 당연히 행복할 거라고 생각하는 그런 어리석고 무지몽매한 인간으로 사는 거죠. 누가 말해도 듣지도 않는 거예요, 그 사람들은. 그게 잘하고 있다고 생각하니까 다른 사람의 말을 듣지 않는 겁니다. 그런데 정말 진정한 사랑은 자기의 생각을 멈추는 거예요. 자기의 고집과 편견과 자기의 생각들을 멈추고 그리고 상대방을 보는 겁니다. 주목해서 보는 거예요. 베드로와 요한이 그 불쌍한 거인을 주목해서 봤을 때 그에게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었던 거거든요. 몇 푼을 쥐어주는 것이 그 사람에게 도움이 되는 게 아니에요. 적선은 적선일 뿐입니다. 베드로와 요한은 은과 금은 없었어요. 그러나 나에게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그 그리스도의 생명, 하나님의 그 은혜 갖고 있어요. 우리도 부자가 아닙니다. 우리도 이 세상에서 지탄받고 손가락질 받으며 핍박받고 있어요. 그러나 그런 현실 속에서도 행복할 수 있는 이유, 기뻐할 수 있는 이유, 우리 교회의 특징에 대해서 배웠잖아요. 그들은 기뻐하고 찬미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떡을 떼고 즐거워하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그런 모습이 어떻게 나올 수 있느냐? 우리 안에 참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가 함께하기 때문에 가능한 일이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베드로와 요한이 그 불쌍한 거인을 봤을 때 그 육체의 연약함 또는 그 사람이 평생 살아왔으면서 느꼈을 모든 고통, 그 모든 괴로움들을 볼 수 있었다는 것이죠. 주목, 그냥 지나가면서 아유 불쌍하네 돈 몇 푼 던져주는 그런 적선이 아니라 정말 이 사람의 영혼을 위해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볼 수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순간에 그들이 믿음을 가지고 내 안에서 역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에게 정말 필요한 것을 주고 싶다는 사랑이 흘러갔기 때문에 그 순간에 역사가 일어난 거죠. 여러분, 사람 사랑도 우리가 마찬가지예요. 하나님 사랑도 마찬가지입니다. 내가 하던 일을 멈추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이 어려운 거예요. 내가 하던 일을 멈추지 않으면 나의 남편, 나의 아내를 사랑하는 일도 어려운 겁니다. 내가 하던 일을 멈추고 주목해서 보지 않는 이상 자녀를 참되게 사랑하는 것도 쉬운 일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는 그 어떤 것도 하지 못하면서 내가 잘 살고 있다고 착각하는 이게 마귀가 우리를 혼란스럽게 하는 거예요. 난 잘 살고 있어. 성실하게 살고 있어. 최선을 다해 살고 있어. 아니죠. 내 옆에 있는 가족이 행복하지 않은데, 내 옆에 있는 나의 배우자가 행복하지 않은데, 내가 정말 참되게 사랑할 줄 모르는 사람인데 뭐가 잘 살고 있는 겁니까? 하나님은 우리를 정말 사랑하셔서 당신이 하나님의 자리를 고집하지 않으시고 이 땅에 오신 거잖아요. 우리를 위해 생명을 기꺼이 내어주셨거든요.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은 사랑이시니까 하나님은 다 아시겠지, 이해하시겠지. 아유, 바쁜데 어떻게 매번 예배를 드리겠어. 힘든데 어떻게 기도의 시간을 낼 수 있어? 라고 우리가 생각한다면 우리는 진실되게 하나님을 사랑하지 않고 있다는 거예요. 정말 사랑한다면 멈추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되고, 멈추어서서 하나님이 무엇을 원하시는지를 알아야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내 욕구, 내 요구가 아니라 내가 사랑해야 될 사람들의 요구와 욕구를 볼 수 있고 들을 수 있는 마음이 열려야 정말 참되게 사랑이 시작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자신만을 위해 질주하던 인간이 자기 멈춤이 없이는 하나님 사랑도 인간 사랑도 불가능하다는 거죠. 인간이 삼위일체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 자기 생각과 판단을, 계산을 멈출 때에만 삼위일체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채움을 받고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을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님이시기를 멈추시기까지 인간을 사랑하고 구원하신 까닭이 여기 있는 거예요. 왜 우리를 그렇게 사랑하셨을까? 왜 우리를 그렇게 하나님이 구원하셨을까? 그 까닭이 무엇일까 하는 것이죠. 베드로와 요한은 본래 세상적으로는 무식한 사람들이라고 손가락질 받는 갈릴리의 어부였습니다.
그러나 주님께서 하늘 보좌를 버리시고 그들을 구원하기에 제물이 되심으로 그들이 구원을 얻었어요. 그림의 떡이었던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자기 멈춤으로 자신에게 영원한 구원과 하나님의 나라를 주신 것은 우리도 누군가 앞에서 멈추게 하기 위한 거라는 거예요. 먼저 사랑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하나님 앞에서 내 자신이 가던 길을 멈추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기도하고 예배해야 되는 것처럼 내가 어느 누군가 앞에서도 내가 질주하던 모든 것들을 멈추고 그 사람을 주목해 보고 그 사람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줄 수 있는 사람으로 살아가도록 우리를 부르셨다는 거예요. 내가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무엇을 가지고 내가 줄 수 있단 말입니까? 여러분, 우리에게는 보화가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라는 보물.
아멘.
우리 안에 그 생명이 있습니다. 이 세상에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정말 이 유한한 세상, 이 육체의 세상 시간이 전부인 것처럼 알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있습니까? 그런데 우리는 아니잖아요. 영원이 있다는 것을 알고 영원한 생명을 보장받았어요. 하나님 나라에서. 그리고 그 생명으로 살고 있어요. 우리 안에는 이 세상 사람들이 갖지 못한 영원한 생명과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안에 있습니다. 우리는 이 세상에 줄 수 없는 걸 줄 수 있어요.
아멘.
그 도구로 우리를, 누군가를 살리는 일에 우리를 도구로 쓰시기 위해서 우리를 먼저 불러내셨다는 거예요. 우리를 먼저 구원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그들은 기계적으로 구걸하고 있는 앉은뱅이 걸인 앞에 멈추어 섰어요. 아무도 관심을 갖지 않는 사람들이죠. 아무도 사랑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아무도 그저 있는 돈을 자기의 만족을 위해 적선하는 것 외에는 그 사람을 위해 해줄 수 있는 일이 없는 그런 사람. 그 앉은뱅이 걸인 앞에 멈추어 섰고 그들이 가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 또 그분의 생명과 능력으로 그 사람의 손을 붙잡고 잡아 일으켰을 때에 놀라운 역사가 나타났다는 겁니다. 이건 결코 신화가 아니에요. 전설이 아닙니다. 이것은 분명한 사실입니다. 역사입니다. 2000년 전에 성전 미문 앞에서 실제로 일어났던 역사라는 거예요. 이 말의 의미는 무엇이냐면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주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의 생각과 계산을 멈추면 똑같은 생명의 역사가 일어난다는 뜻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들을 통해서 우리의 삶 가운데서 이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2000년 전에 그 미문 앞에서 그 놀라운 역사를 일으켰던 주님은 지금도 살아계시고 지금 우리의 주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살지 못한 우리의 모습을 참회하면서 돌이키고 하나님 앞에서 말씀과 기도로 멈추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 시간이 반드시 필요한 거예요. 우리의 이기적인 판단을 멈추고 우리의 이기적인 계산을 멈추고 하나님의 생명과 능력으로 체험받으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그때 우리는 성전 미문 앞에 쭈그리고 앉은 이 시대의 모든 앉은뱅이를 살리는 이 시대의 베드로가 될 것을 믿습니다.
아멘.
2000년 전 성전 미문 앞 거기에 계시던 주님께서 오늘 여기 우리 가운데 계시기 때문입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마땅히 누려야 할 모든 권리를 다 포기하시고 하나님 되심을 멈추시고 이 땅에 내려오셨습니다. 이 땅에 내려오셔서 친히 그 몸을 제물 삼아 십자가에 달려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한 생명의 길을 열으시고 우리를 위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를 상속받을 수 있도록 우리를 구원하셨습니다. 그 구원의 주님께서 2000년 전에도 지금도 동일하게 우리 안에서 역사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베드로와 요한은 한 불쌍한 사람을 주목하여 보기 시작했고 그들의 걸음을 멈추었고 그들의 생각을 멈추고 그를 주목하여 보면서 그에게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가를, 그를 살릴 수 있는 방법이 무엇인가를 생각했습니다. 아무것도 없으나 내 안에 참 생명이신 주님, 그분의 생명, 그분의 능력을 전해주고 싶다는 그런 강렬한 갈망을 가지고 그 손을 잡아 일으키며 내게 있는 것을 네게 주노니 일어나 걸으라고 믿음으로 선포했을 때에 그 거리는 발과 발목에 힘을 얻고 걷기도 하고 뛰기도 하며 그림의 떡이었던 성전문으로 들어가 하나님을 찬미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 이 놀라운 일들은 자기의 멈춤에서부터 시작된 일이었습니다. 오늘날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서 이러한 자기 멈춤의 시간을 갖기를 원합니다.
아멘.
기도하며 예배하며 주일을 지키며 하나님 앞에 자기 멈춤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지고 하나님의 능력으로 채워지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아멘.
그렇게 부름받은 하나님의 자녀답게 우리가 멈추어서 주목해야 될 사람들을 볼 수 있는, 우리가 사랑해야 할 사람을 사랑할 수 있는 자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가 있는 곳마다 생명의 역사가 나타나게 하시고 우리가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은혜의 역사가 나타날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우리가 그렇게 살지 못했던 모든 시간들을 하나님 앞에 회개하오니 하나님 앞으로는 그렇게 능력 있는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